할 때는 내가 호흡을 하고 호흡을 뱉고 이 과정에서 굉장히 좋은 에너지와 그리고 더 좋은 시너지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간단한 운동이어도 항상 호흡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몸과 뇌의 관계를 한번 보면요. 뇌체조잖아요. 근데 우리가 몸의 신체적인 운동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보면 뇌와 몸은 하나로 연결이 되어 있다. 하나다. 그렇기 때문에 몸을 움직여주는 것 자체가 뇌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몸을 움직여서 뇌에 어떻게 준다? 자극을 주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 내 손을 뇌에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뇌와 연결된 신체를 움직이자라는 거고요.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오른손을 자주 사용하면 어떤 뇌가 발달한다? 네, 반대인 좌뇌가 발달을 한다. 그리고 왼손을 많이 쓰면 어디가 발달한다? 그렇죠. 반대인 우뇌가 발달한다라고 보는 거야. 그래서 잼잼잼을 한다라던가 이런 간단한 동작을 했을 때는 좌뇌, 우뇌가 같이 발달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뇌와 어떤 신체적인 부분은 굉장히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더라. 즉, 하나다. We are the one. <laughs> 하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뇌 체조가 아니어도 우리 몸을 움직여서라도 충분히 가능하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뇌 체조를 좀 더 잘하기 위한 방법, 팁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빠밤. 자, 첫 번째는요, 바로 이거예요. 몸의 느낌에 집중을 하면서 어떻게 한다? 손깍지를 껴보자. 자, 여러분. 뇌체조를 할 때는요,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와 함께 체조를 해보실 거예요. 자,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저를 따라가지 않으시면 저 혼자 하고 있겠죠. 굉장히 쑥스럽고 민망스러운 상황이 이렇게 펼쳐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뭔가 쭉쭉쭉 해주시면 저도 훨씬 더 흥이 날 것 같아요. 해주시는 걸로 믿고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같이 하셔야지만 그 느낌을 내가 내 몸으로 세포 하나하나 느끼셔야지만 어르신들께 알려드릴 때 그 느낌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안 하시고 말만으로 어르신들께 알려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어차피 우리 영상 보는데 좀 찌뿌둥 할 수 있죠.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의 느낌에 집중하면서, 자, 지금부터요, 여러분들은 나의 몸에 하나하나 근육 줄기 하나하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중에서 이어폰을 끼고 저의 목소리를 들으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조금 나긋나긋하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까요? 자, 몸에 집중하면서 손깍지 껴볼게요. 자, 손을 이렇게 깍지를 낍니다. 제가 지금 포인터를 들고 있어서 완벽하게 보여드리기는 조금 쉽지는 않지만 감안해서 봐주세요. 자, 이렇게 깍지를 껴요. 자, 깍지를 낀 상태에서 이렇게 밉니다. 자, 이렇게 밀어준 상태에서요. 몸에 집중을 하면서 위로 올려주세요. 자, 위로 올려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내려주십니다. 네, 이렇게 내려주세요. 자, 하실 때는 이렇게 내 몸에 집중을 한번 해주세요. 내가 쭉 펼쳤을 때 손목에 어디가 좀 뻐근한지, 팔에 어디가 시원한지 바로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요, 손깍지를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이 손에서 반대로 이렇게 깍지를 끼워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쉬워요. 자, 여기에서 한번 트위스트 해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꼬아주세요. 그렇죠. 자, 이렇게 꼬게 되면 여러분 사람에 따라서 손목 부분이 조금 아플 수도 있고 어르신들도 아프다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그 몸에 집중을 하면서 다시 한번 더 쭉 올려주시고 풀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몸의 감각 하나하나를 깨워줍니다. 자, 두 번째는요. 동작은 끝까지 한다라는 거예요. 동작은 어디까지요? 끝까지. 끝까지 갑니다. 자, 동작 끝까지 가는데 기지개를 한번 펴볼게요. 자, 기지개 아까 우리 이렇게 폈을 때, 자, 이렇게 올리죠. 자, 올릴 때 최대한 더 위로 올려보세요. 쭉. 그냥 쭉 이게 아니라 끝까지. 마치 하늘을 향해서 그냥 무한대로 갈 것만 같이 쭉 끝까지 뻗어보시는 거예요. 그렇죠. 자, 끝까지 이렇게 뻗어보시고 다시 바로 이러시고 모든 동작을요. 앞으로 내밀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쭉이 아니라 어떻게? 끝까지 쭉 이렇게 내밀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기본 동작이었고요. 자, 세 번째는 호흡과 동작을 한번 같이 해봅니다. 그리고 호흡과 동작을 같이 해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우리가 이렇게 쭉 펼쳐셔가지고 다시 한번 더 위로 올려보는데 조금 이제 호흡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호흡 중요하다 그랬죠? 자, 들숨에 마시고, 네, 그리고 후 하면서 왼쪽으로 쭉 이렇게 넘어갑니다. 쭉 여러분 최대한 많이 넘어가 주세요. 저는 화면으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하는 변명이 아닌 변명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도 쭉 이렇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되도록이면 몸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하늘 향해서 오픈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바로 들어갈게요. 조금 힘드시죠? 다시 한 번 더 손 바로 내렸다가 다시 올려볼게요. 자, 쭉 올리셔서 최대한 끝까지 올린다 그랬죠? 그 다음에 들이마시고 날숨 후 하면서 밑으로 내려가 주세요. 할 때도 이렇게가 아니라 몸을 오픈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네, 움직여줍니다. 어르신들 힘들어하실 수도 있어요. 그때 여러분 조금 도와주시면서 다시 바로 하면서 제자리로 해주십니다. 아우, 힘들죠? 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서, 자, 첫 번째는 어떻게? 몸의 느낌에 온전히 집중을 하고요. 두 번째는요, 동작은 끝까지 한다. 내 손이 마치 가제트팔이 된 것처럼 그냥 쭉 쭉 이렇게 뻗어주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그냥 흡한 상태에서 이런 게 아니라 호흡을 들숨날숨 하시면서 해주셔라. 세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털기 운동부터 해볼게요. 어깨 털기가 있어요. 자, 우리 몸을 이렇게 다 풀어주셔야 되는데 이 어깨 쪽에는요, 림프절이 또 굉장히 많은 주변 근육이에요. 그래서 어깨를 털면서도 같이 근육도 시원한데 림프 순환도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어깨 순환 같이 들어갑니다. 자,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깨 터는 거는요, 그냥 이렇게 올렸다가 툭, 툭, 그 다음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이런 식으로 어깨를 한번 틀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어깨 돌리기가 있습니다. 자, 손을 어깨에다가 두시고 이 어깨가 마치 회전을 다 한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죠. 이런 거 많이 해보셨죠? 둘, 셋, 넷, 다섯. 자, 이번엔 손을 내리고 또 5번 해볼 텐데 하실 때 이걸로 큰 원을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 자, 원을 그린다고 할 때 뒤로 젖힐 때는 날개뼈끼리 마주친다라는 느낌 상상을 가져주시고 또 다시 바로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자, 3번 남았어요. 한 번 더. 셋 하고 뒤에 어깨뼈끼리 마주친다라는 느낌 가져주시면서 다시 하고요. 그다음에 넷, 큰 원을 그리면서 뒤에 어깨뼈 마주치세요. 마주치세요. 그리고 원. 마지막 5번 돌려주시면서 어깨뼈 마주칩니다. 쭉 뒤로 해서 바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벌써 열이 나는 것 같아요. 저만 그런가요? 여러분도 하고 계시죠? 같이 더워지는 걸로 기대해보면서. <laughs> 자, 세 번째. 양손 깍지 끼고 위로 늘리기. 아까 전에 우리 했었죠? 네, 그래서 쭉 깍지 끼고 내려가기 이런 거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오른손을 하늘 방향으로 내밀어서 두드린다. 이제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손을 이렇게 앞으로 쭉 내미시는 거예요. 오른손을. 여러분은 화면 보실 때 왼손이지만 저한테는 오른손이에요. 네, 쭉 내밀어서요. 이제 툭툭툭툭 때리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부터 이제 때리는 건데, 자, 어깨에서부터 들어갑니다. 시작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저는 지금 포인트 들고 있지만 여러분들 손바닥으로 해서 툭툭툭툭툭툭 세게. 자, 그리고 다시 올라옵니다. 해서 어깨.
자, 이번에 다시 내려갈 때는요, 이렇게 손을 날을 세워서 이번엔 엄지손가락을 강하게 한번 두드려 보세요. 엄지손가락 강하게 하고 다시 내려오면서 손등으로 이렇게 하면서 쭉쭉쭉쭉쭉 때려주세요. 때려주고 주먹을 쥐고 겨드랑이 쪽을 툭툭툭툭 강하게 두드려줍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렇게 네, 몸 전체를 다 두드려줘요. 자, 그리고 반대 손으로도 역시 펼쳐서 어디서부터? 어깨에서부터 툭툭툭툭 세게 툭툭툭툭 해주시고 손바닥 두드려주시고, 자, 다시 한 번 더 올라올게요. 다시 한 번 더 올라와서 다시 엄지손가락 날을 세워서 쭉쭉쭉쭉 엄지손가락을 툭툭툭 이렇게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다시 새끼손가락 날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갑니다. 툭툭툭. 그리고 마찬가지로 겨드랑이 쪽을 강하게 한 5번 정도 툭툭툭 네, 두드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등 쪽, 어깨, 여기 허리 라인 쪽으로 이렇게 두드려주시고 온 배와 이런 부분들을 어르신들도 같이 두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이 도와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들어가고 다음은 우리가 손을 가지고 하는 운동을 조금 배워보도록 하겠는데요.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바꾸는 놀이에요. 아마 한 번쯤 해보셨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면 양손에 주먹을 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면서 바꿔줍니다. 자, 그림과 보시는 것과 같이 엄지손가락을 이쪽 손을 들었으면 반대손은 새끼, 그리고 이번에는 이쪽 손이 새끼면 반대손이 엄지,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점 익숙해지면 속도 자체를 1, 2, 1, 2, 1, 2 조금씩 빨라지게 하면 돼요. 네, 쉽지 않아요. 이거는 꼭 뭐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젊은 사람들도 하다 보면 쉽지가 않아요. 한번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엄지가 있고, 지금 제가 지금 포인트 들고 있지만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여기는 엄지, 여기는 새끼죠. 그리고 하나, 둘 했을 때는 얘는 다시 접고 얘가 이제 어떻게 엄지가 되고 얘는 새끼손가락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러분이 교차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걸로 같이 어르신들하고 해볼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는요, 바로 한 손이 이기는 가위바위보 이겁니다. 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가위바위보 잘 하시나요? <laughs> 자, 가위바위보 하는 방법인데 이게 남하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어려운 이유가 뭘까요? 나와, 네, 내 자신과 하는 싸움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손가락 운동으로 누가 왼손이 이기는 가위바위보로 한번 해본다. 뭐 이거는 오른손이 이기게끔 지정해도 되고 뭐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어떤 한 손이 이기게끔 먼저 정해요. 자, 그러면 왼손은 주먹, 가위, 보 모양을 만들고 오른손은 반대로 왼손이 이기게끔 보, 주먹, 가위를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가위바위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저는 여기가 왼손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왼손이 이기게 만들려면 가위바위보 이런 식으로 빠를 이렇게 내면 얘가 이기게끔. 자, 이번에 또 한 번 더 들어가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왼손이 빠를 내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묵내야 되겠죠. 가위바위보. 네, 이렇게 빠 내고 이렇게 묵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얘가 이기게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면서 계속 왼손이 이기게끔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죠. 하다 보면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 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목표를 잡아주는 방법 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무한대 그리기라는 방법이 있어요. 무언가에게 집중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자극 중에서 자신에게 필요한 자극만 선별하는 시각 주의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주먹을 가볍게 쥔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펼친 후 엄지로 무한대를 최대한 크게 그리려고 한다. 자, 여기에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엄지를 교차를 시킵니다. 보이시나요? 네, 엄지를 이렇게 엄지 교차시켜요. 네. 그리고 머리는 고정한 채 눈동자로 손가락의 움직임을 쫓고요. 손을 바꿔서 다시 한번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무한대 그리는 거 아시죠? 이렇게 무한대를 그리는데 뭐를 쫓는다? 눈동자로 쫓는 거예요. 머리는 고정해요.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이렇게 같이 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몸은 가만히 있고 머리도 고정. 눈만 이렇게 가는 거예요. <laughs> 눈만. 약간 하다 보면 눈이 약간 사팔뜨기 같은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 참아보시고 머리 고정하고 눈동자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러면 이게 눈동자 운동, 동공 안구 운동도 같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냥 앞을 본 채로 막 몸만 움직이는 것보다 눈동자도 같이 움직여주면 안구 운동도 되면서 훨씬 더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외에도 뇌를 자극하는 방법은요, 손가락 요가 운동도 있어요. 손가락 끝에 부분들을 좀 자극을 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손가락의 손톱 양쪽을 잡고 첫 번째 관절을 좌우로 비튼다. 이렇게 손가락 끝을 자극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손가락 밑둥을 잡고 관절을 좌우로 비튼다. 밑등이 이제 이쪽 부분이죠. 여기가 위에고 밑에고 여기를 잡고 움직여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손가락 끝에 잡고 숨을 내쉬면서 손가락을 10번 들어 올린다. 이거 조금 뻐근하고 아파요. 이 상태에서 들어 올리는 거예요. 근데 들어 올릴 때 그냥 하지 말고 어떻게? 호흡과 함께. 쭉. 조금 아파요. 하지만 시원해요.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한꺼번에 올렸지만 여기 보는 것처럼 뭐 하나, 하나 이렇게 해도 돼요. 하나하나 해도 되고요. 한 번에 세네 개를 이렇게 쭉 해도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가운데 손가락의 등을 문지른다.
가운데 손가락, 센터. 여기를 좀 문질문질하면서 열감도 같이 그리고 자극을 같이 주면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TV에서도 많이 나와요. 손가락 요가라고 해서 손가락 부분에 자극을 하는데 특히 손가락 끝 밑에 있죠. 여기 손톱 바로 아래, 네, 아래 부분은 나의 반대 손가락으로 이렇게 쿡쿡 눌러줍니다. 아파요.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들으시면서 바로 손톱 아래쪽 부분을 나의 다른 손톱으로 꾹꾹 누르면 아파요. 근데 거기가 혈자리예요. 그래서 거기를 자극을 시켜주면 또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렇게 꾹꾹 눌러주는 거. 그래서 이 손가락 끝에는 굉장히 내 몸의 건강과 장기들이 다 있기 때문에 어르신들하고 뇌체조를 할 때 그냥 손으로 이렇게 툭툭툭 하고 끝내지 마시고 손가락 끝에 네, 하나하나 하나를 자극을 시켜드리게끔 여러분이 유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